오후 현안 관련해서 두 가지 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문재인 대통령 노동시간 단축 관련입니다. 아, 후, 네. 어, 문재인 대통령의 노동시간 단축 후퇴 노동개혁법 요구 강력히 규탄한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주 오십이 시간제 확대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기업들의 요구에 따라 탄력 근로제 등 관련 개정 법안의 국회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연 천팔백 시간대 노동시간 실현을 위한 노동시간 단축은 문재인 대통령의 대표 공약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직접 주 오십이 시간제를 완화하고 탄력 근로제로 어, 실효성을 떨어뜨리는 노동개혁을 국회에 요구한 것에 대해 강력히 규탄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노동후퇴 정책은 이미 노골적으로 보여왔습니다. 앞서 일본의 경제 보복을 빌미로 홍남기 부총리를 통해 정책 후퇴의 조짐을 보이더니 급기야 지난 팔월 구일 민주당의 원내 수석 부대표인 이원욱 의원이 주 오십이 시간제 시행 연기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어, 오늘 대통령의 발언은 어, 이 의원의 발의한 법안과 자유한국당이 추진해온 탄력 근로제 확대의 조속한 통과를 요구한 것으로 전면적인 후퇴를 선언한 것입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사일 경제단체장들과의 만남에서 요구된 건의사항을 그대로 받아들이고는 어, 국민들과의 약속을 휴지 조각처럼 취급하는 것은 대통령을 기대하고 지지한 수많은 노동자들과 촛불에 대한 배신입니다. 현 정권의 노동 존중은 옛말이 되어버렸고 그저 노동자를 재물 삼아 국난 극복을 하겠다는 기업 편의적인 행보에 심각한 우려를 표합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국민들의 희생을 담보로 기업들의 이익을 챙겨 국민 등골을 빼먹었었던 악행을 정부는 다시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정의당은 대통령과 집권 여당의 일과 삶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노동개혁 시도에 단호히 반대합니다. 더불어 재벌과 대기업의 수건을 들어주는 반노동적인 계획을 당장 멈추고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